자, 이번 영상은 보시면 맵에서 사토리산인데 이 가운데 기준으로 왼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사토리산에 있는 소나파노의 사당입니다. 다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잘 보이는 사당이고요. 그리고 참고로 이곳은 예전 전작의 사과밭이었던 곳이기 때문에 클리어 해두시면 나중에 사과 모을 때 한 번씩 올 때 워프로 바로 올 수 있어서 좀 편합니다. 부서진 통로 소나파노의 사당. 자, 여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죠. 네, 이런 데는 또 이제 트레루프죠. 반대쪽으로 가볼까? 아, 뭐야, 이게 있네. 뭐야, 간단한 거네. 이거 타고 올라가면 되잖아. 자, 이렇게 놓고, 어? 얘도 못 올라가네? 너도 못 올라가는 소재구나. 아, 이거 혹시 이건가? 자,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트레로프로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울트라핸드 써서 치우고, 그리고 열기하면 되네요. 자, 이러면 일단 상자는 해결됐고, 이쪽도 마찬가지겠죠? 자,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로 넘어가야 되는구나. 아직 끝이 아니구나. 자, 우선 상자는 다 해결한 걸 확인했고요. 일단은 이 녀석을 치울게요. 얘를 여기다 갖다 놓고, 제가 보기에는 이거 같거든요. 이 위치고 여기서는 바로 못 가니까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러면 해결.